당신 안의 작은 빛을 꺼내는 시간, 아이러브미입니다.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하죠. 나 그때 진짜 상처받았어. 무심한 말 한마디, 기대했던 관계에서 돌아온 차가운 반응, 아무 말도 없이 멀어졌던 누군가. 그렇게 받은 상처는 마음속 어딘가에 깊이 남아 때로는 아무 일 없는 날에도 문득 떠오릅니다. 그런데 말이에요. 그 상처를 우리가 다른 누군가에게 똑같이 되돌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내가 상처받은 방식 반복하지 않기라는 주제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보려고 해요. 먼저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나는 어떤 방식으로 상처를 받아왔을까? 우리는 흔히 상처를 사건으로 기억하잖아요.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사건이 나에게 남긴 감정의 흔적이에요. 예를 들면, 넌 원래 그런 애잖아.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마치 딱지가 붙은 것 같았어요. 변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죠. 또 어떤 날은 내 이야기를 하다 문득 상대가 폰을 보고 있는 걸 봤을 때, 아, 나는 중요한 사람이 아니구나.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나는 중요하지 않다는 느낌이 자리를 잡습니다. 혹시 당신도 오랫동안 잊히지 않는 상처의 장면이 있나요? 그건 어떤 말이었고 어떤 표정이었나요? 지금 떠오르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깊은 공감이 될 수 있어요. 이제 두 번째 이야기예요. 나는 그 상처를 누군가에게 반복하고 있진 않을까? 이건 참 솔직해지기 어려운 질문이죠. 하지만 정말 중요해요. 왜냐하면 상처는 자기도 모르게 반복되거든요. 그게 익숙한 방식이니까요. 그렇게밖에 살아남을 수 없었던 방식이니까요. 늘 판단받으며 자란 사람은요, 다른 사람을 보면서도 그 기준으로 평가하기 쉬워요. 늘 무시당한 사람은 정작 누군가의 감정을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지나가기도 하고요. 이건 나쁘고 옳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다만 이제는 그 방식을 알아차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일 뿐이에요. 세 번째 이야기. 이제 그 연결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? 먼저 정지 버튼을 누르는 연습이에요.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에 바로 반응하지 말고 딱 2초만 멈춰보세요. 이 말을 정말 해야 할까? 이 행동 나 같으면 어떤 기분일까? 그 질문 하나가 상처의 반복을 막아줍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내가 들었던 그 말들, 누군가에게는 다르게 바꿔서 건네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, 너 원래 그런 애잖아 대신에 그때 네가 그런 선택을 한 데는 이유가 있었겠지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. 왜 그런 식으로 말해가 아니라 혹시 무슨 일 있었어? 이렇게요.
그리고 마지막, 내가 듣고 싶었던 말들. 이제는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건네보세요. 나는 네 편이야. 너 그때 정말 힘들었겠다. 괜찮아. 너답게 잘하고 있어. 이 말들이 누군가에게 닿았을 때 그 사람은 당신 덕분에 조금 덜 아플 거예요. 그리고 당신도 조금 더 자유로워질 거고요. 우리는 모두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. 그걸 자랑하지도 감추지도 않고 조심스럽게 꺼내어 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상처는 반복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. 그리고 당신은 누군가의 상처를 반복하지 않고 멈춰주는 그런 안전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아이러브미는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아이러브미.